여러분, 저는 조녁쓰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한 달 동안의 일기를 한번 써보려고 일기를 쓰게 된 계기가 좀 특별하긴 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가 1일차부터 해서 담겨놨으니까 한번 같이 보러 가봅시다. 다 같이 가시죠. 제가 어제 차를 팔고 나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때 이 감정을 그냥 흘려보내기에는 너무 좀 아쉬운 거예요. 뭔가 이것도 하나의 추억일 텐데 그냥 보내기에는 너무 아쉬워서 오늘부터 한 달 동안 일기 쓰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기 쓰기를 하려고 이제 일기장을 샀어요. 일기장을 사서, 이 일기장이거든요. 아까 영상에서도 나왔지만, 그래서 얘를 사서 솔직히 그날 감정이 많이 슬펐으니까 그 슬픈 감정을 가지고 일기 쓰기를 오늘부터 조이너스 챌린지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첫째 날은 액종이를 보낸 날이기 때문에 액종이한테 편지를 쓰는 날. 일단 1일차는 그렇게 넘겼고요. 2일차도 잘 넘겼습니다. 이게 이제 한 달 동안 영상을 담다 보니까 3일차 같은 경우에는 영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3일차 일단 일기를 쓰긴 썼고요. 그리고 4일차 같은 경우는 조금 특별하게 카페에서 쓰고 싶어가지고 스타벅스를 가서 썼어요. 근데 생각보다 스타벅스나 이런 카페 좀 시끄러운 곳 있잖아요. 사람이 많은 곳. 그런데 가서 쓰려고 하니까 생각보다는 좀 너무 시끄럽고 좀 집중이 잘 안 됐고요. 그래서 너무 사람이 많거나 그런 데에서는 이날부터 해서 좀 피했던 것 같아요. 이날은 5일차고 5일차도 일기 쓰기를 마무리를 잘했습니다. 6일차 같은 경우도 영상이 어딨는지 없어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냥 이렇게 보여만 드리고 다음 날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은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컨디션이 엄청 다운돼 있어요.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그래서 오늘은 쓸까 말까 엄청 고민하다가 그래도 쓰고 그러고 자는 게 낫겠지 싶어서 책상에 앉아서 일기를 쓰려고 합니다. 하루도 빼먹지 않고 화이팅!
이날부터 해서 조금 그 1차 수가 잘못 제가 생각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많이 헷갈렸어요. 이때 챌린지를 2개를 했거든요. 일기 쓰기까지 3개. 이제 계속 영상을 담다 보니까 막 너무 헷갈려가지고 막 6일차도 나왔다가 막 7일차, 막 8일차도 나왔다가 막 이러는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일기 날짜만 찍어가지고 보여드릴 테니까 이걸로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6일차라고 하지만 저는 8일차로 접어들었습니다.
일기 쓰기 6일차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날도 마찬가지인데 9일차인데 이날은 또 어제는 6일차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또 10일차예요.
오늘은 10일차 되는 날이에요.
하루 차이밖에 안 나는데 제가 뭔가 굉장히 많은 오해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9일차였고요.
점점 처음에는 되게 그날그날 느낌에 대해서 많이 썼었는데 요즘은 조금 하루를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해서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정말 중요한 느낌을 느낀 거라면은 그날 그렇게 해도 되지만 너무 느낌만 담으니까 그날 뭐 했었지? 이렇게 돌아보면서 아, 이날은 근데 내가 뭐 했었지? 하루 종일 내가 뭐 했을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10일 정도 지나고 나니까 아, 내가 하루 동안 뭘 했는지에 대해서 써보는 것도 괜찮긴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10일 정도 지난 지금은 조금 하루 일과에 대해서 좀 어땠는지 쓰고 그리고 나서 뭐 느낀 게 있으면은 느낀 거 적고 좀 그렇게 써보는 편이에요. 오늘도 열심히 써보겠습니다. 오늘은 일기 쓰기 11일차.
이날도 역시 11일차라고 말했지만 실제로는 10일차였고요. 이날도 이제 12일차라고 잘못 말하고요.
오늘은 일기 쓰기 12일차입니다.
실제로는 11일차입니다. 이 다음 날에도 12일차인데 13일차라고 잘못 말했고요.
오늘은 일기 쓰기 13일차입니다.
이 다음 날에도 13일차인데 14일차라고 잘못 말했어요.
오늘은 일기 쓰기 14일차입니다. 오늘 너무 슬픈 일이 있었어요. 제가 그랬으면은 차라리 억울하지 않은데 타인에 의해서 핸드폰이 슝 날아가서 처음에는 액정 필름이 깨진 줄 알았어요. 보이시려나? 보면은 핸드폰 액정이 나갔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너무 마음이 아파서 특별하게 바로 맥주 한잔 하면서 일기 쓰기입니다. 노래를 들으면서 맥주를 마시면서 일기를 쓰기.
What if you forget to forget me not? And we blooming in the night, only for an hour.
보호 필름 가지고 이게 뭐 하는 거죠 도대체?
여. 오늘은 일기 쓰기 14일차고요.
이때부터는 이제 다시 1차가 제대로 갑니다.
옛날에는 되게 금요일 딱 되고 나면은 불금이다, 바로 놀아야지 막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좀 한 살 한 살 먹다 보니 일주일 그렇게 힘들게 일을 하고 보냈는데 불금이다 놀아야지 이것보다도 좀 더 잔잔하고 잔잔하지만 뭔가 스페셜하고 너무 활동적이지 않으면서 조금 잔잔한 그런 느낌? 그래서 그렇게 좀 특별하게 하루를 마무리를 하고 싶더라고요. 일기도 쓰고 그리고 하지 못한 작업도 하고 그렇게 보낼 생각입니다. 자, 가시죠. 여러분, 방금 그냥 지나가다가 여기를 봤는데 여기 무인카페고 24시간이래요. 쩔로 가보겠어요. 신난다.
특별하게 일기를 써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이날 제가 쓰면서 느꼈던 거는 하루를 정리하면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내 얘기, 뭔가 내가 힘들었던 얘기, 나의 약점들을 뭔가 쉽게 털어놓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그게 되게 일기로서 많이 커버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날 되게 특별하게 이제 조용한 이제 무인 카페를 찾아서 일기를 쓰기도 썼지만 뭔가 그 안에서 뭔가 저의 내면과 대화를 하고 뭔가 내가 나를 위로해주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나의 감정과 내가 있었던 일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일기에다 적어가면서 쓰다 보니까 저의 그런 내면적인 부분들을 제가 쓰면서 제가 위로를 받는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특별하게 또 저에 대해서 치유를 받은 것 같아서 일기가 아, 내가 이런 게 힘들었구나 하는 것들을 알게 되어서 또 다른 좀 소중한 경험이 됐던 것 같아요.
오늘은 일기 쓰기 15일차입니다. 되게 많이 지금 새벽 거의 2시 반인데요. 오늘은 좀 많이 힘들어서 쓸까 말까 엄청 고민하다가 그래도 또 써야 될 것 같아서 자리에 앉았어요. 쓰고 자겠습니다. 오늘은 일기 쓰기 16일차입니다. 오늘은 일기 쓰기 17일차입니다. 오늘은 일기 쓰기 18일차입니다. 오늘은 일기 쓰기 19일차입니다. 오늘은 일기 쓰기 20일차입니다. 오늘은 21일차 불금이에요. 오늘은 일기 쓰기 23일차예요. 근데 제가 어제 피곤한 것도 피곤한 건데 그냥 완전 까먹고 그냥 자버렸어요. 그래서 22일차와 23일차를 같이 써야 돼요. 아마 가끔 처음으로 빼먹는 것 같은데 왜 빼먹었지? 빼먹기도 하고 그러는 거지만 좀 뭔가 일이 있어서 빼먹은 건 아니고 그냥 골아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틀차를 부지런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기 22일차입니다.
응? 뭔 소리야? 오늘은 <laughs> 일기 24일차입니다.
그리고 25일차도 밀려가지고 결국에는 일 가서 그렇게 쓰게 됐고요. 6일차와 27일차도 또 밀렸어요. 이때 이제 마지막이 되니까 좀 제가 도전적으로도 그렇고 처음에는 열심히 하다가 점점 좀 해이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27일차인데 26일차가 없어요.
그래서
26일차가 없는 게 작업을 다 하고 일기 쓰고 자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작업이 끝나면 잠을 잡니다. 참 사람이 간사한 게 한 번 계속 그러니까 두 번 그러고 세 번 그러고 그래서 지금 한 세 번째인가요? 지금 벌써 그렇게 갑자기 후반 와서 27일차 3일 남았는데 이렇게 나태해지기 시작하네요. 좀 더 정신 차리고 열심히 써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26일차, 27일차 다 써보도록 할게요.
28일차는 이제 여행 가기 바로 직전인데 제가 이때 핑계예요. 핑계 먼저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날 여행 갈게 막 짐 싸고 막 일어나서 새벽 4시 막 이때 잤거든요. 그래서 이날도 어쩔 수 없이 귀찮아서 안 썼어요. 그랬던 것 같아요. 촬영하기도 귀찮고 카메라도 넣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안 쓰게 됐습니다. 그리고 29일차부터 30일차까지는 제가 여행 가서 이제 그 게스트하우스에서 쓴 거예요. 그래서 이날은 이제 여행하면서 썼던 그런 여행 주제들을 담았고요. 이렇게 해서 한 달이 마쳤습니다. 그래서 일단 일기 쓰면서 가장 좋았던 거는 이제 처음에도 얘기했던 좀 하루를 기억해보고 되돌아보게 되는 거, 그리고 그걸 기록할 수 있다라는 게 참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하기 전에 이제 또 하나하나 다 읽어봤거든요. 근데 읽어봤는데 아, 이때 이랬구나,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되게 뭔가 추억 같고 제가 완전 제 머릿속에서 잊혀져 있던 어제와 그제와 그리고 2주 전, 3주 전인데 이거를 이제 글로써 다시 제가 쓴 거를 읽어보니까 아, 내가 이때 이런 감정을 가지고 있구나를 느끼면서 다시 그 기억들이 꺼내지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약간 외장하드 같은 느낌? 그래서 외장하드에다가 사진 넣어놓고 가끔씩 이제 돌려보면은 아, 내가 이때 이랬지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그 글이 엄청 간편하면서 외장하드의 약간 그런 성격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되게 그 글로써 보고도 거의 사진을 보거나 영상을 보는 것처럼 아, 내가 이때 이랬구나 라는 그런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생각보다 얼마 안 된 일주일 전, 3일 전에 있었던 일도 되게 까먹기 쉽잖아요. 우리 인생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근데 그때 갑자기 이걸 한번 딱 읽게 되면은 되게 추억 같아요. 막 2일 전에 쓴 것도 추억 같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하루하루를 생각보다 막 1년 전 일처럼 되게 까먹고 지내는구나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들었고요. 되게 쉽게 잊혀지는구나. 그래서 일기를 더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기를 쓰게 되니까 좀 하루하루에 대한 그런 소중한 점을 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생각보다 저를 치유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능력을 가진 게 일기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루가 되게 기분 좋은 날도 있고 되게 기분 나쁜 날도 있고 우울한 날도 있고 이러잖아요. 그런 것들을 그냥 하나하나 기록을 하다 보면요. 점차 저 자신, 저의 그 내면과 대화를 하는 느낌이 들어요. 굳이 뭐 우울한 날에는 당연히 뭔가 아, 내가 많이 우울했구나. 아, 내가 되게 힘들었겠다. 라면서 위로가 돼요. 근데 또 그것뿐만 아니라 기쁜 날이 있으면 아, 나 이날 되게 기뻤구나. 아, 내가 잘한 날이 있으면은 내가 되게 잘했구나. 이날. 조녁쓰 수고했어. 약간 이런 또 위로를 받게 되더라고요. 뭔가 나와의 대화하는 게 되게 즐거웠어요. 그래서 이렇게 감정적으로 좀 특별한 날이 있을 때면은 뭔가 나와의 대화하는 게 되게 즐거워서 빨리 가서 일기를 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일기를 쓰면서 뭔가 저와의 그 제 속에 있는 것들과 얘기를 하는 게 되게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이제 뭐 정말 저처럼 그냥 아예 챌린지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 달 정도 일기를 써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달을 곱씹어 보면은 굉장히 좀 특별한 경험을 하시게 될 것 같아요. 분명히 저처럼 뭔가 그날 하루하루 기록하는 그런 재미도 느끼시게 될 거고, 또 어쩔 때는 되게 저 자신한테 위로를 받게 될 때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체험해 보시면은 되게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뭔가 나 자신과도 대화하는 거를 처음 느껴보니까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 뭔가 하루하루 그런 기록하는 재미도 분명히 있을 것 같고, 한 달이 다 지나고 그걸 다시 되돌아 봤을 때 또 그런 재미들이 분명히 보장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런 것들을 쓰시면서 하루하루에 뭔가 소중함을 더 느끼시고, 뭔가 그런 소중함을 가지고 더 이런 각박한 세상 속에서 더 힘을 내고 용기를 얻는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챌린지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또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챌린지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여!